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 돈 주고 여러분들 하라고 하기가 존나 민망할 정도로 이게 쓰레기 같아가지고, 적당히 쓰레기여야 뭐 이렇게 여러분 해보세요 이럴 텐데, 우선은 돈을 주고 이 쿠폰을 사는 것 자체가 손해예요. 맵 리뷰를 먼저 해볼까? 저거 해본 사람. 나 지금 어지러울 것 같은데 이거 계속 하다가는. 이게 어디까지 넘어가. 야! 씨발 새끼야. 뭐야 이거 호인한 년은 뭐니? 하루 종일 이거만 해. 아싸, 예찬보다 잘했다. 이게 이렇게 돌 때 나도 모르게 이러고 있잖아 지금. 죽을 것 같아요. 넘어갈게요. 이거 하겠습니다. 바로 가봅시다. 근데 이게 너무 비싸졌어. 원래 이게 6,000원이었는데 7,500원 됐거든요. 수트가 먼저 나왔습니다. 더 돌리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1등 나왔다. 10 나왔다. 7만 나와주면은 개꿀이긴 한데, 아, 안 나왔네요. 이거 만들어 버릴게요. 이거 좋은 거 아닌데. 그리고 얘만 나중에 25개 모아서 요거만 맞추면 요거 끝날 것 같아요. 자, 가봅시다. 오늘의 휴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많이 모아놨는데 요거 그냥 싹 다 바꾸려고요. 더 이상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요거는 싹 바꾸고 100개씩 해서 요거 지금 850개 나오죠? 그 상자 까서 마저 만들고, 리셋 쿠폰도 요거 222개 싹 다 바꿔가지고 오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656개. 개손해네요. 반도 안 나온 거야. 리셋도 깔게요. 리셋 뭐야? 222개까지 189개 나왔어요. 가볼까요 이제? 그리고 이게 ESC에서 엔터로 바뀌었습니다. 스킵한. 어? 바로 얻었어요. 코튼 럴러바이 키티 바로 얻었고요. 첫 번째가 좋습니다. 시작이 좋아요. 자, 2가 바로 나와주나요? 염병. 아, 근데 이번에 말풍선 넣어놓은 거 선넘 아니에요? 아니 이번 판 너무 쓰레기야. 아니 이게 달릴만한 판이 없는데요 여러분? 이거 리셋 쿠폰이 많이 필요한 거였네. 아니 근데 이게요 너무 안 나오는데? 이게 좀 뭔가 나와줘야 돌릴 맛이 날 것 같은데. 오! 제발 가주세요. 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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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아우! 씨. 힘주게 되네. 아, 씨발 이 새끼가 진짜 사람 쫄리게 진짜. 어씨, 더럽게 많이 가네 개새. 오케이, 한 번 더 기회 왔어. 6 6 6 6 6 6. 그 씨발 걸레. 너무 별로다. 어? 이거야! 내가 갖고 싶은 거. 이게 존나 귀여워요 이 구름 펫. 6! 오호! 먹었어! 6! 오호! 먹었어! 뭐야? <laughs> 오케이, 나이스! 완벽해! 완벽해! 이번 판 완벽해! 완전 완벽해. 좋았어. 아, 근데 이번 판은 진짜 너무 전판에 비해 너무 별로다. 아니, 해제 물약을 아직도, 아니 이 새끼들 미친 건가 진짜. 아니 이번에 좀 너무하네. 너무 쓰레기를 많이 넣어놨잖아 인간적으로. 아니 진짜 너무하네. 아니 해제 물약은 뭐야, 쓰지도 않는 거. 저거 너무 갖고 싶어 진짜로. 제발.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 아, 이러면 불안해지잖아. 제발 제발 제발. 얻었다! 나이스! 2 나와주면 thank you. 오케이, 3도 괜찮아. 당장 장착해야지. <laughs> 이거 봐 여러분, 완전 very cute. 와, 근데 진짜 너무 쓰레기라 진짜 돌리기 싫은 판이 너무 많은데요? 오, 뭐야? 아, 우선 여기로 왔는데 난 이것도 괜찮아. 솔직하게 안 먹어도. 36, 36 중에 하나. 이러면 25 중에 하나. 256, 256, 256. 확률은 50%야. 오케이! 오, 뭐야? 아니 왜 이렇게 레전드를 쉽게 줘? 제발 가보자. 2, 제발. 나왔다! 오, 2개 먹었다. 와, 근데 이렇게 먹어야 돼 진짜. 이거 이렇게 먹는 것밖에는 답이 없어요. 내가 지금 여기서 1000 몇 개를 갖다 박았는데 여기서 내가 이렇게 많이 못 먹으면 누가 이걸 하고 싶어해. 지금 보이는 것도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많이 썼는데 저것밖에 못 먹어? 라고 말할 사람이 지금 태반일 텐데. 어? 6, 6, 6, 6, 6, 6, 6, 6, 아! 5, 5, 5, 5, 5, 5, 5, 5. 나이스! 오! 오, 갑자기 나오는데? 아니 갑자기 LP 막 나오는데 지금 막 나오는데 막 지금 장난 아닌데 지금 완전 지금 설레는데 지금 개씨발 난리 났는데 지금 갑자기 막 흥분되는데? 패티드 5 2 나이스! 아니 패티드 왜 이렇게 잘 나와 진짜 미쳤네. 여기가 하나 더 먹으면 게이드. 4 간 다음에 6 가서 하나 더 먹으면 게이드. 잠깐만. 3 가서 6? 3 가서 6? 아니네. 그렇지. 하나가 어디야. 욕심 부리지 말자. 렌즈 쿠폰 필요하신 분. 야 이건 뭐야? 이거 진짜 먹을 수 있나? 이거 먹으면 진짜 초대박인데? 먹었어! 대박! 와, 심지어 보관으로 먹었어. 이거 뭐야? 먹고 싶어. 5 4. 시크릿 변경권 먹고 싶어. 0 0.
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 돈 주고 여러분들 하라고 하기가 존나 민망할 정도로 이게 쓰레기 같아가지고 뭐 말을 못 해주겠어. 적당히 쓰레기여야 뭐 이렇게 여러분 해보세요 이럴 텐데, 우선은 돈을 주고 이 쿠폰을 사는 것 자체가 손해예요. 저는 기존에 있던 그냥 공짜 휴몽으로 바꿔가지고 하는 거라가지고 한 거지, 사실 아니었으면 저는 안 했어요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. 저번 휴몽이 좀 괜찮았어. 근데 이번 휴몽이 너무 별로야. 저번 휴몽은 나름 그래도 쓸만한 것들이 있었었는데 지금은 그냥 나오는 꼬라지가 이걸 돈 주고 하는 거는 너무 손해예요. 바다 렌즈 쿠폰 필요한 사람 얘한테 보내야지. 네 친구. <laughs> 제가 지금 여러분 600 몇 개를 가지고 했죠. 600 몇 개면 돈이 얼마죠? 생각보다 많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그 중에 지금 얻지 못하고 완주로만 해서 얻은 게 지금 111개잖아. 이 중에 하나밖에 못 만드는 거라니까? 진짜 돈 주고 못한다니까 여러분. 봐봐, 제가 650개 정도 시작했고 리셋 쿠폰 170개죠. 자, 보드빵 패키지 50개에 10개죠. 그러면 이거를 13개 산다고 치면 대충 가격 맞죠? 제 거 근데 리셋이 더 많긴 했어요. 13개 13만원이에요. 제가 지금 13만원이 아니죠. 리셋 쿠폰까지 포함해서 개수를 칭하면 15만원 조금 안 되는 돈인데 나온 꼬라지가 우선 엘핀 4개 나왔죠? 제가 요거를 보관을 했으니까. 그러니까 요거 안 하시는 게 맞아요. 사실 돈 주고는. 그럼 저거 다 한다고 해서 제가 운이 안 좋았다고 가정을 해도 저거에 2배는 들 거란 말이에요, 최소. 그러면 30만원이라는 소리야 거의. 30만원을 저처럼 지금 오늘 휴목을 1시간 동안 앉아가지고 돌리고 계셔야 돼요. <laughs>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.